안녕하세요, 뚠배입니다. 오늘 만들어볼 미니카는 라이트닝 매그넘 BREAKER, 줄여서 LM 브레이커입니다. 저의 현역 시절 마지막 미니카였던 제품인데요. 박스가 파손된 상품이라서 저렴하게 업어왔습니다. 이 제품도 모터는 별매라서 아토믹튠 모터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박스 오픈! 카울이 클리어 파츠라서 영롱합니다. 노란색 휠 예쁘고요. 샤시는 예쁜 디자인의 VS 샤시입니다. 뒷범퍼가 있어서 안정적인 트랙 주행이 기대됩니다. 스티커는 딱 매그넘스러운 느낌이네요. 오늘도 간단하게 부분 도색 해줘야겠네요. 실린더 부분 은색 마커로 바로 칠해줄게요. 이제 조립 준비 들어갑니다. 준비 끝. 이제 조립 스타트. 이탈 방지에 중요한 역할을 할 뒷롤러에 그리스도 꼼꼼히 칠해줍니다. 끝. 이제 스티커 작업 시작합니다. 카울이 투명해서 스티커 붙이기가 왠지 아깝네요.
끝! 카울 부분 도색과 스티커 작업 모두 마쳤습니다. 추억 속 모습 그대로네요. 과연 트랙 주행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고급 촬영 영상 후에 계속 이어집니다. 과연 VS 샤시와 아토믹튠 모터의 조합이 어떤 주행을 보여줄지 기대되는데요. 그럼 바로 주행 go go! 바로 이탈해버렸네요. 다시 한번 도전. 이대로는 힘들 것 같습니다. 또다시 돌아온 긴급 튜닝 프로젝트. 생긴 건 멀쩡한데 왜 언덕을 못 넘니? 오늘 튜닝에 사용할 파츠는 슈프라 알루미늄 슈퍼 프론트 범퍼 X, 초스피드용 알루미늄 롤러 세트, 뒷범퍼에 쓸 전륜 범퍼 하나 더, 배송비 제외하면 2,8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매그넘보다 3배나.
그럼 작업 시작! 뒷범퍼 튼튼하게 고정되었고요. 이제 범퍼와 함께 들어있던 고무롤러를 달아주겠습니다. 끝! 이제 앞쪽 범퍼 작업해줄게요. 앞범퍼 장착 후에 초스피드 알루미늄 롤러를 세팅해줄게요.
장착된 범퍼의 각도를 보니 이탈 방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제 초스피드 롤러를 장착해줍니다. 자, 모든 세팅이 끝났는데요. 주행 안정성을 위해 작은 부싱을 사용해서 롤러에 약간의 높이를 주었습니다. 다시 보니 뒷롤러가 뭔가 아쉬운데요. 뒷롤러를 조금 작은 롤러 두 개를 쌓아서 절구 형태로 사용하도록 교체해 주겠습니다. 교체 완료! 절구 형태의 롤러가 주행 안정성을 올려주길 기대해봅니다. 그럼 다시 한번 고고급 촬영 영상과 주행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튜닝을 마친 라이트닝 매그넘, 바로 주행해 보겠습니다. 매그넘 토네이도 또 이탈하는 줄 알았네요. 매그넘 토네이도 이후엔 잘 달려줍니다. 최저가 튜닝이지만 코스 이탈 방지 효과는 톡톡히 봤네요. 그럼 보너스 쿠키 영상 조금 더 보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뚠배였습니다. 시원하게 잘 달리던 중 갑자기 하다하다 오버스윙까지 참 다이나믹한 주행이었습니다.